목요 리뷰!
학식 리뷰!
앞으로 한 학기 동안 매주 목요일에는 목요 학식 리뷰 방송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알고 먹으면 더 맛있는 학식들, 그 첫 번째 시간 곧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목요 학식 리뷰의 캐스터 박동우.
해설의 배미솔입니다.
자, 방금 점심시간이 시작되었는데요. 오늘의 학식장 어디죠?
네, 오늘은 학생회관의 씨제이에서 학식이 진행될 예정인데요. 아, 말씀드리는 순간 학식들이 입장합니다.
양식 코너에서 알떡 스테이크와 마카로니 샐러드가 입장합니다.
동시에 면식 코너에서 미트볼 스파게티 단독 입장합니다.
일품 코너 김치볶음밥이 계란 후라이를 휘날리며 입장합니다.
분식 코너에선 생선가스가 각종 샐러드들의 환호를 받으며 입장합니다.
자, 오늘도 쟁쟁한 학식들이 모였는데요. 오늘의 학식은 과연 누굴까요?
오늘의 학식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미트볼 스파게티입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후! 그런데 미트볼 스파게티가 오늘의 학식인 이유가 뭐죠, 미솔 씨?
그건 바로 제 마음입니다.
아, 네.
아, 예, 죄송합니다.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전적으로 미솔 씨 마음대로 오늘 리뷰해볼 학식은 바로 이 미트볼 스파게티입니다. 오늘은 특히 미트볼에 초점을 맞춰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런데 미솔 씨, 미트볼 스파게티가 어느 나라 음식인지 혹시 아세요?
어, 당연하죠. 스파게티 하면 바로 이태리 아닌가요? 이태리.
아, 아, 이탈리. 아, 역시 음식에 대해선 모르는 게 없으십니다. 그렇죠. 스파게티는 이탈리아를 대표하는 요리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자주 접하는 이 미트볼 스파게티는 사실 이탈리아의 전통 요리가 아니라고 합니다. 스미스소니언에서의 보도에 따르면 천팔백 년대부터 천구백 년대 사이 미국으로 이주한 이탈리아인들이 이탈리아 음식인 폴페츠라는 미트볼 요리를 스파게티와 함께 먹게 된 것이 유래라고 합니다. 즉, 미국과 이탈리아의 공동 작품이라고 할 수 있겠죠?
아, 전통 요리라기보단 퓨전 요리였군요.
네.
어, 그런데 생각해보니 미트볼과 비슷한 요리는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가령 떡갈비라던가 동그랑땡 같은 거요.
어, 미솔 씨 예리하신데요?
벌써 다음 주가 기대되는 거 있죠.
<laughs> 미솔 씨 말처럼 신기하게도 다른 나라에서도 멀쩡한 고기를 굳이 잘게 다진 후에 다시 뭉친 형태의 요리들이 꽤 있다고 합니다. 일본의 함박스테이크와 중국의 고기 완자 등도 그 예시라고 할 수 있겠죠? 우리는 잘 모르지만 전통 스웨덴 요리인 셰트불레라는 요리도 유럽에서는 유명하다고 합니다.
아, 듣기만 해도 침이 고이는 것 같아요. 그럼 미트볼은 언제쯤 먹어볼 수 있을까요?
미솔 씨 정신 차려요. 오늘 학식이 바로 그 미트볼 스파게티라니까요.
어, 맞다. 우리 이럴 때가 아니에요. 빨리 먹으러 갑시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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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 아, 마이크 끄고요.
아!
우리 빨리 시간 품절되겠어요. 빨리 가죠.
On top of spaghetti, all covered with cheese. I lost my poor meatball when somebody sneezed. It rolled off the table and onto the floor. And then my poor meatball rolled out of the door. It rolled in the garden and under a bush. And then my poor meatball was nothing but mush. On top of spaghetti, all covered with cheese. I lost my poor meatball when somebody sneezed. It rolled off the table and onto the floor. And then my poor meatball rolled out of the door. It rolled in the garden and under a bush. And then my poor meatball was nothing but mush. Oh, the mush was as tasty as tasty could be. And early next summer, it grew into a tree. The tree was all covered with beautiful moss. It grew lovely meatballs and tomato sauce. So if you eat spaghetti all covered with cheese, hold on to your meatball and don't ever sneeze. And don't ever sneeze.